네, 안녕하세요. 소비로 환경을 지키는 해법 소환의 저는 김간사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요리하는 배우 서태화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구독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네네네. 안녕하십니까. 요리하는 배우 서태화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같이 요리를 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요.
네.
요리할 때는 항상 즐겁죠? 여러분, 같이 하십시다.
저탄소 인증 농산물을 가지고 요리를 한번 해볼 텐데 저탄소 인증 농산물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 들어는 봤는데 정확하게 개념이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
저 아직은 소비자분들이 많이 알지 못하시는데 이렇게 유기농이나 무농약 지에이피 인증을 받은 농산물 중에서 농업에도 이제 온실가스가 발생하거든요.
네. 음. 아, 네네네.
요즘 온실가스가 굉장히 문제이기 때문에 농업 과정에서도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여서 만든 게 저탄소 농산물이에요.
음.
그래서 오늘은 이 우리 농산물을 가지고 또 외국 음식이 먹고 싶거든요, 셰프님.
음. 하하하, <laughs> 예.
그래서 외국 음식 좀 만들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뭐, 그 저탄소 음식이라는 게 저, 발음이 안 돼요.
저 <laughs> 네, 네.
저탄소 재료라 그래야 되나?
저탄소 농산물.
네, 그럼 오늘 준비하신 게, 예.
쌀인데요. 요거는 제가 충남 논산 더불어농원의 쌀을 가져왔고요.
음.
여기는 경북 경산의 새송이 버섯을 가져왔어요. 부자 논산의 새송이 버섯.
아, 네. 어떤 개념이 들어간 저탄소예요?
네, 이게 농업 기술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더불어농원 같은 경우는 물 같은 경우도 이제 빗물에 받아서 쓰시고 트랙터 이런 걸 거의 안 쓰세요.
네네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손으로 하나하나 모내기 하실 때도 이제 메기를 풀어서 키우시고 굉장히 친환경적인 방법으로 쓰시고, 아니요, 논산 <laughs> 쌀 키우실 때.
버섯 키우는데 메기를 풀어서 키워? 아, <laughs> 네, 쌀이요. <laughs>
버섯 농가도 아마 저탄소 농업 기술이 다양한 게 있을 텐데 보통은 이제 우리가 아는 보일러 같은 것도 조금 친환경적인 방법으로 사용해서 다른 농부분들보다 훨씬 어렵게 재배를 하세요.
네, 네. 음. 아,
네.
음.
그래서 꼭 구매하실 때 이 저탄소 마크를 앞으로 꼭 많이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네네네네네. 아, 우리 지구를 살리는 그 하나의 방법이네요, 이런 것도요.
네네. 우리가 밥을 먹으면서도 탄소를 줄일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이야, 참 이게 먹는 것도 탄소가 줄인 줄 몰랐어요. 어, 저, 저탄소 농산물 많이 애용해 주십시오, 여러분.
네. 네.
네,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네.
이게 새송이하고 이제 쌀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외국 음식 드시고 싶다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어요.
네.
이걸로 뭘 할까 했는데 대표적인 쌀 요리가 있잖아요. 우리가 친숙한 리조또.
네. 네, 너무 좋아요. 저 파스타보다 리조또도 좋아해요.
네, 리조또. 이태리 음식이죠. 아, 그래요?
네. 쌀을 더 좋아해서.
어, 아, 그러시구나. 리조또라는 게 riso가 이태리 말로는 쌀이잖아요. 예, 예, riso가 쌀이에요.
아, 그래요? 몰랐어요. <laughs>
그래서 쌀 음식인데 새송이 버섯 리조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정, 재료는 정말 간단합니다. 정말 간단한데 저탄소 농산물인 새송이 버섯 그리고 쌀, 요게 이게 메인이고요. 그 다음엔 별거 없습니다. 이제 파마산 치즈, 버터, 레몬, 그다음에 마늘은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마늘을 좋아하잖아요.
좋아하죠.
그래서 마늘을 한번 살짝 넣어서.
네. 저는 많이 넣어주셔도 좋아요.
네, 먼저 어, 이렇게 재료를 준비하고요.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이 육수입니다. 요게 닭육수예요.
제가 찍을게요. 여기 찍을게요.
네.
닭을 직접 우려내면 되나요?
예, 닭을 우려내는 게 제일 좋고요. 그게 번거롭잖아요. 번거로우시니까 요즘 많이 그 쓰는 큐브, 예, 닭육수 이 고형체로 되어 있는 큐브를 쓰셔도 그걸 하셔도 되고, 데우면서 따뜻한 상태에서 쓰시면 됩니다.
아, 치킨 스톡. 네.
그럼 재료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마늘.
두 개. <laughs> 아, 근데 우리나라 사람 저 보통 파스타 만들 때 막 여섯, 일곱 개씩 넣거든요.
너무 많은데. <laughs> 알겠습니다. 음, 맞아요. 예, 맞아요. 파스타에는 마늘이 잘 어울리는데 리조또에는 너무 많이 넣으면은 그 마늘만 맛 나니까 오늘 버섯 이 맛이 죽을 것 같아서 하나 반만 쓰겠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laughs> 자, 여기다가 먼저 버터
버터는 일 인분에
일 인분에 요만큼 <laughs> 십오 그램.
십오 그램 정도.
십오 그램이 일 인분은 아니고요. 어, 한 이 인분 정도 됩니다. 십오 그램에 한 이 인분 정도 해서 이 버터만 쓰는 게 아니라 올리브 오일하고 같이 섞어서 쓸 거예요.
아,
왜냐면은 버터만 쓰게 되면 빨리 타버려 가지고요. 이 리조또 색깔이 좀 검해져요.
아.
그래서 버터를 녹이면서 올리브 오일도 살짝 같이 넣어서 하면은 버터가 빨리 안 타거든요. 그래서
버터를 같이 쓰는 이유가 따로 있나요? 뭔가 풍미를 위해서 그런 거예요?
어, 예, 예. 풍미가 올리브 오일만 썼을 때보다는 훨씬 더 진해지죠.
음.
네. 그리고 너무 높은 온도에서 마늘을 넣지 마시고요. 저온에서 바로 마늘을 넣, 넣어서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항상 태웠거든요.
높은 온도에 넣으면 마늘은 빨리 타요. 그 진액이 나오잖아요.
음.
그 마늘에서.
아, 그래서 빨리 타는구나.
그것 때문에 예, 예, 예.
올리브유랑 버터랑 마늘을.
같이 해서 마늘을 향을 내겠습니다. 이렇게 버터에다 올리브유를 넣었잖아요. 거기다 마늘 넣고 향을 낸 다음에 마늘이 타기 전에 바로 이 쌀을 넣을 건데요. 에, 우린 보통 밥할 때는 쌀을 씻어서 쓰잖아요. 근데 요거는 씻지 마시고 바로 그냥 바로 넣으세요.
어, 안 씻고 해야 돼요?
네, 네. 씻으시면은 쌀에 습기가 들어가서 어, 보통 우리 스파게티나 이거 먹을 때 알, 알덴테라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아, 익힌 정도요?
그러한, 예, 예, 그러한 식감이 잘 안 나요. 씻게 되면은.
리조또 하실 때는 필히 유기농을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농약을 쓰지 않고 <laughs> 비료도 쓰지 않는 걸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래도 혹시 어, 조금 찝찝하다 그러실 때는 어, 흐르는 물에 잠깐만 싹 씻은 다음에 그거를 물기를 쫙 빨리 빼신 다음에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요걸 언제까지 볶느냐, 쌀 알이 이렇게 만져봤을 때 이렇게 딱 쥐지 못할 정도로 뜨거울 때까지.
음.
좀 오래 지고 있었잖아요. 요러면 좀 더, 좀 더 볶으셔야 돼요.
내 손을 희생해서 확인해 봐야 돼요.
네. 오늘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이 리조또가 이태리에서는 뭐라고 부르냐면은 게으른 셰프의 음식이라고.
아, 왜요?
이거를 한 다음에 육수를 이렇게 조금씩 부으면서 막 젓거나 이렇게 안 하고 다른 걸 하든가 잡담을 하든가 이렇게 해야 더 잘 되는 음식이에요.
어, 눌어붙지 않아요?
예? 예, 눌러붙지 않아요.
눌어붙, 우리나라 죽 만들 때 되게 힘든데.
이거 그래서 이거 버터랑 오일이 코팅이 돼 있잖아요.
아, 아, 그래서 눌어붙지 않는구나.
예, 예, 예. 네네네네네.
그래서 너무 저어주면은 오히려 더 맛이 없어지고 푸석해져요. 전분기가 너무 많이 나와서.
처음에 쿠킹할 때만 조금 저어주다가 육수를 넣으면.
슬쩍, 네, 육수가 들어가면은 그대로 놔두고 육수가 졸아들면은 다시 한번 육수를 넣고 이렇게.
음.
음. 아, 향 좋다. 향 한번 맡아보세요.
음. 음.
음, 향이 좋죠.
어, 뭐 벌써 요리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예, 요 정도 하고 한번 집어볼게요. 아, 뜨거.
어.
요 정도.
<laughs>
<laughs> 요 정도. 요 정도 됐을 때 이제 육수를 넣어줍니다. 이 쌀이 잠길 만큼.
그렇게 막 많이 처음부터 안 넣어도 되는구나.
네. 네. 쌀이 잠길 만큼만 넣고 저어주신 다음에 이때 온도를 좀 내려주세요. 중불로. 중불로 내려주세요. 예, 요거 끓는 동안에 버섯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저탄소 새송이 버섯 씹히는 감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너무 가늘지 않게 그렇게 깍둑 썰기는 음, 요 정도.
네. 약간 깍둑 썰기 하듯이? 아니에요? <laughs>
예, 깍둑 맞아요. 요 정도, 요 정도 크기로.
이 정도 크기로?
예, 요 정도 크기로 하겠습니다. 좋다 이거.
네, 정말 실하죠.
예. 요거 한번 보세요. 요렇게 자작자작 해졌죠?
눌어붙, 눌어붙을 것 같은데요?
예, 눌러붙을 것 같은데 과감하게 다시 여기서 육수를 다시 넣습니다.
네. 물을 한 번 더.
예. 예, 하고 한 번씩 저어주시면 돼요.
음.
전혀 눌러붙지가 않습니다. 네. 요거를 약 음, 십 분에서 십이 분, 그 알덴테라 그래도 각자 취향 입맛에 맞게 해서 드셔야 되니까.
네. 그쵸.
그래서 보통 집에서 하실 때 한 십이 분에서 많이 익힌 걸 좋아하시면은 십오 분 정도? 예, 그 정도.
음, 십오 분이면은 뭐 그 정도는.
음. 그러니까 육수를 몇 번 채우냐면 한 네 번, 다섯 번 정도 채우시면 그 시간이 될 거예요. 네.
아, 계속, 계속 보충하면서 계속 끓이나 보네요.
네, 네, 계속 보충합니다. 그래서 육수가 차가우면 안 돼요. 옆에서 김이 날 정도로 약간 뜨거운.
아, 옆에 육수도 지금 계속 약간 미온으로 끓고 있어요.
예, 예. 네.
근데 아까 치킨 스톡에는 약간 간이 되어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근데 그냥 닭국, 닭을 가지고 정말 우려내서 쓸 때는 소금을 좀 넣어야 되나요?
네. 네. 예, 그 간은 이제 마지막에. 그렇게 할 때는 마지막에, 예, 보고, 원래 치즈로 간을 잡, 잡고요.
음, 맛을 보고.
그거를 좀 모자라면 소금 넣는데, 되도록이면 리조또 할 때는 소금 간 하지 마시고, 요 파마산 치즈 이따가 쓸 거거든요.
아,
요 파마산 치즈로 간을 잡, 잡으시는 게 훨씬 더 감칠맛이 더 풍부할 겁니다.
음,
여기에 하나의 킥이 있습니다. 오늘 저만의 킥.
네. 네, 알려주세요.
바로 눈앞에 있어요.
파슬리?
아니고요.
레몬이요?
그렇죠.
아,
이게 버터도 들어가고 오일도 들어가고 이 치즈도 들어가고 그래서 약간의 어떻게 보면 약간 먹다 보면 질릴 수가 느끼할 수가 있잖아요.
전 사실 왜 크림을 안 넣으시지? 그러니까 빠, 빠, 빼놓으셨나? 이 생각했거든요. 크림 리조또를 생각해가지고.
아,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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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먹어본 게 토마토 리조또, 크림 리조또 이런 거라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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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태리에서는 크림을 거의 안 써요, 음식에.
아, 그래요?
그래서 까르보나라 있잖아요.
맞아요. 그것도 계란으로 한다면서요.
예, 계란으로만 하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미국으로 건너가서 거기서 이제 크림하고 합쳐져서 그 미국식 이제 음식이 된 건데, 네, 그래서 리조또에도 크림이 그- 들어가는 리조또가 저는 이태리에서 못 먹어본 것 같아요.
음. 아, 아, 어, 그래요.
예, 지금 이제 버섯을 넣겠습니다.
네.
자, 요게 이게 살짝 끓기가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요즘 준비해 놓은 깍둑 썰기해 놓은 작은 스몰 다이, 그러니까 조그맣게 깍둑 썰기한 이 버섯을 넣겠습니다.
준비한 버섯을
오늘 이게 이 큰 거 이거 하나 정도 되거든요. 요 하나면은 뭐 이 인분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 그죠?
어,
네.
조금만 넣어도 되네요.
많이 넣고 싶으면 많이 넣고요. 뭐 상관없습니다. 그거야. 버섯이 크게 맛에 지장을 이게 예, 예, 좋아하시는 대로.
좋아하시는 대로. 그래도 리조또 성질이 급하면 못 만들 것 같아요.
예, <laughs> 맞습니다.
<laughs> 아마 게을러야 만들 수 있고.
그건 게을러야. 그는 게, 게으른 셰프의 요리라고 이게 그래서 그 별명이 그렇게 다 돼가는데 한번 이거 맛 좀 보세요.
그러니까요. 맛을 볼까요?
네네. 쌀 익힘 정도만 보시면 돼요.
음,
요 정도 어때요? 괜찮아요?
네. 이게 알단테라고요?
오케이. 알덴테. 그럼 여기서 이제 감칠맛을 살리면서 요리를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네.
네, 자 그러면은 치즈를 먼저 좀 넣고요.
파마산 치즈를 갈아서 넣고요.
네, 파마산 치즈. 이게 사실은 이태리 사람들은 모든 이 간이나 이 감칠맛을 파마산 치즈로 거의 내는 편이에요.
아, 소금이 아니라요?
예, 이게 이태리에서는 엠에스지예요.
아,
<laughs> 이 치즈 양은 취향입니다.
음, 많이 넣으셨네.
알아서, 예, 예.
가득 넣으셨어요.
근데 간을 보시고 넣으셔야 돼요. 파마산이 짜기 때문에.
음, 더 걸쭉해진 것 같아요.
네, 이거 넣으면 더 걸쭉해지죠. 자, 됐습니다. 이제 불을 끌게요. 불 끄고 후추를
추추.
맛들이 합쳐지는 시간에 이런 거를 조금 준비를 해볼게요.
음.
파슬리.
아, 이렇게 뭉쳐가지고 썰으셨네요.
음. 이거는 위에 살짝 뿌릴 거니까 뭐 그렇게 많이 안 쓰셔도 됩니다.
배는 안 쓰는 거예요?
네.
이파리만.
이제 플레이팅을 한번 해볼게요. 네.
중요한 플레이팅 시간.
네. 이 리조또 플레이팅은 이런 평평한 접시에다가 놓고요. 밑을 이렇게 쳐줘요.
음. 아.
네, 이렇게 펴지죠.
아.
이렇게 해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좀 이렇게 놓고요.
아, 예쁘다.
레몬을 다 쓰는 게 아니라 껍질만 씁니다.
어, 껍질이 무슨 맛이 나나요?
네. 네. 향과 약간의 그 느끼함을 잡아주는 새콤함이 딱딱 들어와요. 그 향이.
아. 오, 향, 레몬 향이 껍질만 갈아도 향이 엄청 나오는데.
그죠?
노란색이랑 초록색 파슬리가 있으니까 색깔이 너무 예뻐요.
음. 네.
탄소 농산물 쌀과 새송이버섯을 가지고 만든 이태리 요리 리조, 리조또가 완성됐습니다.
새송이버섯 리조또 완성했습니다.
맛을 봐야겠죠.
네.
<laughs> 네, 이제 완성이 됐으니까 맛볼 시간입니다.
아, 아, 요리하는 사람으로서 제일 두근두근하는 그런 시간인데요.
네. <laughs> 같이 드셔보셔야죠.
일단, 일단 먼저 맛을 한번 보세요.
먼저 먹어볼게요. 오늘 버섯과
이렇게 살짝 요, 음, 레몬 그 껍질 있는 그쪽으로.
레몬과 파슬리를 같이 먹어볼게요.
음.
음, 레몬 향이 확 나네요, 진짜.
그죠? 레몬이 킥이죠.
음, 음. 아, 저 이런 리조또 처음 먹어봐요.
그래요?
근데 크림이 없는데 크림이 들어간 것 같고, 음, 레몬 향이랑 파슬리 향이 되게 강하게 돌면서 음, <laughs> 너무 맛있어.
네. 맛 표현 잘하시는데? <laughs> 마, 마, 맛 표현을.
저 코웃음을 치고 나 진짜 맛있어서. <laughs> 아, 진짜 먹어보세요, 이따가.
<laughs> 아, 그래요? 보겠습니다.
아, 저는 방송에서 레몬 이렇게 가는 거 보고 저 그냥 예쁘게 하려고 가나 했는데 껍질도 진짜 맛이 너무 좋다.
네. <laughs> 음.
너무 맛있어요.
음.
오늘 셰프님은 이거 한 번으로 끝낼 수가 없어요.
맛있네요.
다른 요리도 다음 시간에 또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요?
또 소환해도 될까요, 셰프님?
안 되는데요.
아, 좀 드라마 때문에 좀 바쁘셔가지고.
<laughs> 알겠습니다. 예, 불러주시면 뭐 언제든지 다음에 또 한번 나오겠습니다.
음, 다음, 다음 시간에 또 소환해서 더 맛있는 요리를 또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엔딩이 좀 오글거리게 다음 시간에 또 소환해 이렇게 끝날 거거든요.
음, 네. 네. 아, 그렇게 해야 돼요?
<laughs> 다음 시간에 서태화 배우님 또 모셔서 또 맛있는 요리를 가지고 돌아올게요.
네.
다음 시간에 또 소환해!
소환해. <laughs>